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말했다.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정탐하라. 그래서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머물렀는데 어떤 사람이 여리고 왕에게 말했다. 보십시오. 이 밤에 이스라엘 자손 중에 몇 사람이 이 땅을 정탐하러 이리로 들어왔습니다. 여리고 왕이 라합에게 사람을 보내어 말했다. 내게로 와서 내 집에 들어간 그 사람들을 끌어내라. 그들은 이 온 땅을 정탐하러 왔다. 그 여인이 그 두 사람을 이미 숨겼다. 그리고 말했다. 그 사람들이 정말로 내게 왔었지만 그들이 어디에서 왔는지 나는 알지 못했고 그 사람들이 어두워 성문을 닫을 때쯤 되어 나갔으니 어디로 갔는지 내가 알지 못하지만 빨리 쫓아가면 그들을 따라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했지만 그녀가 이미 그들을 이끌어 지붕에 올라가서 지붕에 버려놓은 삼대에 숨겼다. 여리고 사람들이 라합의 말을 듣고 요단 나루터까지 그들을 쫓아갔고 그들이 나가자 곧 성문을 닫았다. 또 정탐꾼들이 눕기 전에 라합이 지붕에 올라가서 그들에게 말했다. 여호와께서 이 땅을 당신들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압니다. 우리가 당신들을 매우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당신들 앞에서 간담이 녹았으니 이는 당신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당신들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당신들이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듣고 곧 마음이 녹았고 당신들 때문에 사람들이 정신을 잃었으니 당신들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이제 부탁드립니다. 내가 당신들을 선하게 대했으니 당신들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하게 대하겠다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증표를 주십시오. 그리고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어 주십시오. 그 사람들이 라합에게 말했다. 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지 않으면 우리의 목숨으로 너희를 대신할 것이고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실 때에는 인자하고 진실하게 너를 대우할 것이다. 라합이 그들을 창문에서 줄로 달아 내렸는데 그의 집이 성벽 위에 있어서 그가 성벽 위에 거주했기 때문이었다.
라합이 그들에게 말했다. 뒤쫓는 사람들이 당신들과 마주칠까 염려되니 당신들은 산으로 가서 거기서 사흘 동안 숨어 있다가 뒤쫓는 자들이 돌아간 후에 당신들의 길을 가십시오. 그 사람들이 그에게 말했다. 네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이 맹세에 대하여 우리가 허물이 없게 할 것이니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에 우리를 달아내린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네 부모와 형제와 네 아버지의 가족을 다 네 집에 모아라. 누구든지 네 집 문을 나가서 거리로 가면 그의 피가 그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고 우리는 허물이 없을 것이다. 그러나 누구든지 너와 함께 집에 있는 자에게 손을 대면 그의 피는 우리의 머리로 돌아오겠지만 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면 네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맹세에 대하여 우리에게 허물이 없을 것이다 하니, 라합이 당신들의 말대로 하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그들을 보내어 가게 하고 붉은 줄을 창문에 매었다. 그들이 가서 산에 이르러 뒤쫓는 자들이 돌아가기까지 사흘을 거기 머물렀고 뒤쫓는 자들이 그들을 길에서 두루 찾다가 찾지 못했다. 그 두 사람이 돌이켜 산에서 내려와 강을 건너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나아가서 그들이 겪은 모든 일을 보고하고 또 여호수아에게 말했다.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기 때문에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녹았습니다.